언론들이 이재명이 베트남과 정상회담을 한 것을 굉장히 부각시키더라고요. 한국과 베트남이 원전과 고속 협력을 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뭐냐면 이 부분에 있어 언론들은요, 뭐가 좀 하나 이상하지 않습니까? 뭐가 이상하냐? 지금 어떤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베트남과 원전 협력을 강화시키겠다랍니다. 근데 이재명 어떤 사람입니까? 원전보다 재생에너지를 더 외치는 사람입니다. 재생에너지 전환 필수이며 재생에너지를 중심으로 두겠다고 말한 게 이재명이라고요. 그런데 재생에너지를 중심으로 두겠다 말했던 이재명이 베트남과 만남이 있어서 원전 협력을 강화한다라는 게 이게 얼마나 어불성설이냐고요. 이 정권 뭐하고 있습니까? 여의도 1.3배 크기 수도권 2기 매립장 대규모 태양광 단지를 만든답니다. 재생에너지. 국내에서는 재생에너지 목소리, 재생에 돈을 쓰고 있으면서 다른 나라 만나서는요, 원전을 얘기하는 게 이게 얼마나 웃기냐고요. 결국 지금 문재인이랑 똑같은 일을 벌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뿐입니까? 저는 어제 이거 듣고 깜짝 놀랐어요. 베트남, 외국 군대와 싸워 통일 이뤄낸 저력 있는 국가랍니다. 이재명 씨, 여기에 외국 군대가 누구예요? 뭐 미군? 프랑스? 여기에 우리나라도 포함이 돼 있습니다. 왜냐? 우리나라는요, 베트남전에 참전을 했어요. 이재명이 말하는 외국 군대는요, 우리 국군도 있다고요. 그런데 그런 베트남 정상을 만나가지고 아이고 베트남이 외국 군대와 싸워 통일을 이뤄낸 저력 있는 국가다. 이 말은 뭐겠습니까? 베트남이 우리 국군이랑 싸웠음에도 불구하고 저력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아니 어떻게 무능해도 이렇게 무능할 수가 있죠, 시청자 여러분들? 이건 사실상 이재명이 우리나라를 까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국군을 까고 있는 거예요. 야, 니들 우리 국군이랑 싸웠지. 근데 니네 이겼더라. 니들 잘하더라. 이걸 지금 공개적으로 다른 것도 아니라 베트남 정상을 만나서 얘기하는 게 얼마나 무식한 발언이냐고요. 이걸 듣는 베트남전 참전 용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거 누구랑 똑같습니까? 문재인이랑 똑같아요. 지금 어떻습니까? 리스크가 너무 심해, 시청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보는 것처럼 다른 사람도 아니고 베트남 정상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저 정도로 리스크가 나옵니다. 재생에너지를 하겠다는 인간이 원전 협력을 얘기하고 있고, 우리나라가 베트남전에 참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베트남을 향해서 외국 군대와 싸워 이겼기 때문에 저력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이재명이 뭐 했습니까? 베트남과 첫 번째 정상회담을 가져서 이 정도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재명이 정상회담을 또 해야 돼요. 누구랑? 트럼프 대통령이랑.
베트남 정상을 만나도 이 정도 리스크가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 만났을 때는요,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을까요? 더 나아가 그 만남이라는 건요, 편한 만남이 아닙니다. 왜냐? 이재명한테 들이댈 청구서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에요. 베트남 정상을 만나서도 이 정도로 문제가 일으켜지는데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고 정상회담을 할 때는 과연 어떻게 될지 저는 매우 궁금합니다. 아마 어마어마한 리스크가 나올 것이고 아마 이재명 입장에서는요, 되게 만나기 싫어할 거예요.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내가 어떻게 될지 아마 갈피를 안 잡힐 겁니다. 왜냐? 이래도 욕을 먹을 거고 저래도 욕을 먹을 거니까요. 왜겠습니까? 항상 제가 미국 관세에 있어 뭐라 말씀드렸죠? 이 초점은 대중 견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 최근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반도체 100% 관세 부담이 있어서 이 타겟은 오로지 미국의 공장을 못 짓는 중국이 진짜 타겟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으며, 애플이 우리나라 삼성을 향해서 반도체 좀 만들어주세요 라고 말하는 이유도 삼성은 미국의 공장을 갖고 있지만 아이폰은 없습니다. 다 중국에 있어요. 이러니까 스마트폰 경쟁사라고 말할 수 있는 애플이 삼성한테 SOS를 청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정도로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전쟁에 있어 대중견제가 얼마만큼 중요한 화두인지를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셰셰를 더 이상 외칠 수가 없고 고민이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이런 청구서가 지금요, 이재명한테 마구마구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이번 트럼프 관세의 진짜 목적은 대중견제, 미중 패권 경쟁 속에서 중국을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이재명이 어떤 일을 벌이고 있습니까? 계속 일본이랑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합니다. 반일 선동을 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이시바 총리를 만나지를 않나. 심지어는 방미 전후로 일본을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와 관련된 단독 보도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이재명이 왜 그럴까 하는 겁니다. 아니, 반일 선동을 그렇게 했던 인간이 왜 갑자기 일본이랑 친하려고 할까? 왜겠어요? 그게 미국이 원하는 겁니다. 이미 일본은 정상회담 공동성명을 통해서 동맹 강화와 미국이 가장 원하는 대만해협 문제와 관련된 내용을 넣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중국이 난리를 쳤어요. 한미일 삼각공조 속에서 미국과 일본은 함께 중국 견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가운데 이재명이 그걸 눈치를 까고 지금 일본과 계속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하는 겁니다. 아이고, 우리 일본이랑 잘 지내요. 럼프 형님 잘 봐. 나 잘 지내. 벗어나지 않고 있어. 나 좀 한번 봐줘. 라고 지금 이재명이 제스처를 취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중요한 건 이런 거예요.
일본 입장이죠. 일본도 압니다. 이재명이 과거 어떤 반일 선동을 했는지, 일본을 향해 어떤 말을 했는지, 그런 가운데 이재명이 지금 어떤 쇼를 벌이는지. 그러면 이재명이 이런 쇼를 함에 있어서 일본이 그냥 기다려주겠습니까? 그냥 일본이 오냐오냐 하며 이재명 엉덩이만 두드려줄까요? 절대 아니죠. 이재명이 쇼를 할 수 있는 판을 깔아주기 위해선 일본이 그만큼의 이재명한테 청구서를 들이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재명이 내는 청구서가 무엇이냐? 결국에는요, 이겁니다. 고이즈미 한국 수산물 수입 규제를 풀어달라는 겁니다. 민주당이 지긋지긋하게 벌였던 후쿠시마 선전입니다. 이와 관련돼서 일본이 지금 수산물 해제를 풀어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지금 이재명은요, 미국을 향해서도 소고기 수입 관련된 개방의 압박을 받고 있고 그걸 못하는 이유는 광우병 선동이었죠. 그런 가운데 일본이 지금 수산물 수입을 규제를 풀어달라 라고 말하는 건요, 결국 민주당이 벌였던 후쿠시마 선전 때문입니다. 결국 이재명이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자신들이 했던 선전선동에 있어서 지금요, 부메랑을 맞고 있는 거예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소고기 개방 할 수 있어요. 수산물 규제 풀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하지 못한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좌파들이 그동안 선전선동을 벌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좌파들은 이러한 선전선동을 단 한 번도 바로 잡은 적도 사과를 한 적도 없습니다. 이걸 푸는 순간 이재명은요, 좌파 진영한테 어마어마한 비판을 받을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지금 벌써부터 좌파 단체들이 나서가지고 안 돼! 라고 지금 이재명한테 집회를 벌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더 문제는 뭐냐? 지금 이재명이 일본이랑 유화적인 제스처를 벌이면서 이시바를 많이 만났습니다. 그런데 지금 수산물 수입 규제 관련돼서 누가 말하고 있습니까? 고이즈미가 얘기하고 있어요. 이 고이즈미가 왜 중요하냐? 지금 이시바 퇴진론이 일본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가운데 일본 차기 총리 1순위가 고이즈미입니다. 근데 이 고이즈미가 지금 이재명 정권을 향해 공개적으로 수산물 수입 규제를 풀어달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얘기는요, 고이즈미가 차기 총리가 되었을 때, 이재명을 만났을 때 이런 얘기를 또 할 수 있고 이재명은 여기에 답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 이재명 일본 간다면서요. 가서 만난다면서요. 즉 이재명이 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정리를 해보면 지금 이재명은 미국을 향해서 쌀과 소고기 개방에 대해 답을 해야 되는 거고, 일본을 향해서 수산물 수입 규제를 풀어달라는 거에 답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풀게 되면은 좌파들이 난리가 나요. 안 풀게 되면요, 협상이 안 됩니다.
왜냐? 대중 견제 속에서 미국과 일본은 이미 함께 가고 있는 가운데 이재명이 함께 가는 척이라도 하기 위해서는 미국과 일본이 내고 있는 청구서에 결재를 해야 된다고요. 답을 해야 된다고요. 하든 안 하든. 문제는 뭐겠습니까? 하는 순간 좌파 진영 날이 나고 안 하면요, 이재명 정권의 외교가 안 되는 겁니다. 이재명이 지금 막다른 길로 놓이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는 것처럼 이재명이 한미일 삼각 공조라는 그 내용 아래서 하는 척이라도 하기 위해 일본과 뭔가 유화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일본이 안 기다려주죠. 벌써 수산물 개방이라는 청구서를 대고 있습니다. 우리가 네가 쇼하는 거 함께 해줄게. 더 나아가 쇼하는 거 모른 척 해줄게. 대신 수산물 개방 결제해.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우리가 함께 갈 수 없다 라는 얘기를 지금 엄연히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은요, 그동안 좌파들이 벌였던 광우뻥 선동, 좌파들이 벌였던 후쿠시마 선동에 있어 청구서를 제대로 받고 있는 겁니다. 과연 여기에 이재명이 앞으로 어떤 결론을 내릴지 우린 지켜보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이와 관련돼서 계속 관심 있게 목소리 내는 게 오히려 이재명을 더 난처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이라도 우리가 이런 뉴스를 언론들이 말하지 않지만 더 알고 더 많은 분들에게 함께 말씀드려보자 라는 말씀 드려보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여러분 감사합니다.